네, 방금 십이 일차 트레이닝 아, 빌드업 마치고 왔습니다. 오십 분 동안 달렸고요. 제 원래 목표는 마지막 십 분은 오 분 페이스로 달리는 거였는데, 어, 오 분 십 초, 십, 십 초, 십오 초? 아, 그 아래로 페이스가 도저히 이제 페이스가 더 이상 올라오지가 않아요. 에, 그래가지고 그냥 마지막은 한 오 분 십오 초 페이스였나 평균? 네, 그 정도로 달렸습니다. 아, 컨디션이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도 할 건 해야 될 것 같아서 십이 일차 미션 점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No! No!
점프가 안 돼. 몸이 무거워가지고. 우와. 이야. 어두워서 다행이네요. 자, 저는 이렇게 십이 일차 트레이닝 마치고 이제 들어가서 영상 편집하고 일찍 자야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달리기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 오늘은 십삼 일차입니다. 십삼 일차 왔으니까요. 진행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어, 오늘 지나고 나서 이제 두 번만 더 지나고 나면 딱 절반까지 오는 겁니다. 어, 어떻게 보면 참 긴 시간이었고요. 어떻게 보면 또 후다닥 지나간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체감적으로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영상을 뭐 거의 두 편씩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 모두들 힘내시고요. 너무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잠시 쉬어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대신에 쉬실 때는요, 정말 제대로 쉬시고요. 다시 일어나셔서 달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달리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달리시면 됩니다. 아주 천천히 달리셔도 괜찮아요. 어, 혹은 달리기가 여전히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남아있는 기간 동안 시월 삼십일까지 매일 걷기라도 꾸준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언젠가는 달리기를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최근 제가 그 언덕 달리기 훈련한 영상을 올리면서 분노의 질주 <laughs> 그 장면을 올렸는데요. 저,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제가 이렇게 분노의 질주, 제, 저의 어떤 그런 어떻게 보면 공개하기 힘든 그런 저의 모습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공개하면 다른 분들이 다들 용기를 내실 거라 생각했어요. 아, 저 민티러님도 저렇게 망가지는 모습을 이렇게 용기 있게 영상을 올리는데 나도 한번 찍어봐야겠다. 공개까지 못하더라도 한번 찍어는 봐야겠다. 그렇게 용기를 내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전혀 지금, 어, 제가 생각한 거랑은 다르게 가고 있어요. 역효과가 나가지고요. 아, 역시 난 찍으면 안 되겠어. 안 찍기 잘했다. 약간 이런 분위기가 지금 되고 있는데, 아, 그러지 마시고요. 저만 이렇게 당할 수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공개 안 하셔도 되니까 정말 꼭 한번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찍어보세요, 여러분. 아, 지금 여러분들 복장에서 보는 것처럼 제가 지금 빌드업을 해야 되는데요. 어, 아직까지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 찍고 나서 바로 좀 빨리 나가야 됩니다. 어, 십일 일차에 제가 너무 늦게 달리기를 했잖아요. 밤에 힐 트레이닝을. 어, 그러다 보니까 십이 일차 낮에 회사에서 일하는데 좀 힘들었어요. 늦게 잠을 자기도 했고 좀 하드한 트레이닝이었고 하다 보니까 어, 사실 제가 이번 삼십 일 달리기 프로젝트에서 저희 목표가 두 가지였죠. 첫 번째가 회사 일을 잘하기 위한 그런 어떤 체력과 정신력을 만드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어트 칠십칠 킬로그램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회사 일을 하는데 지장이 가게 된다면 사실 저 입장에서는 안 달, 안 달리는, 안 달리니는만, 뭐, 뭐, 발음이 왜 이렇게 꼬이지? 안 달리는 거가 차라리 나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시간을 타이트하게 잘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생각이 나면 후다닥 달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미션 나갑니다. 어제 미션, 네, 십이 일차 미션이 점핑 런이었습니다. 다들 한 번씩 이렇게 신나게 뛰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 사람들 의시, 시선이 사실 좀 의식이 되긴 하죠. 제자리에서 뭔가 깡총깡총 뛰고 있으면, 다 큰 어른이 그러고 있으면 조금 사람들의 <laughs> 시선이 좀 이렇게 오잖아요. 그래서 아무도 안 볼 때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 기분 굉장히 좋으실 때, 아니면 기분이 안 좋다면 더더욱 여러분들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신나게 점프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십삼 일차 미션 나갑니다. 오늘의 미션은요, 하늘 바라보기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한 분께서 달리기 전에 하늘을 바라본다라는 루틴을 얘기하셔가지고 저도 가끔 달리기 전에 하늘을 바라보는데요. 오늘 제가 드리는 미션은 사실 그 달리기 전 하늘을 보는 게 아니고요. 조금 특별한 하늘 바라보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 드린 미, 제가 드리는 미션은요, 달리기를 마친 후에 여러분들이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편안한 자리에 누우셔가지고요, 하늘을 이렇게 지그시 바라보시고 호흡에 집중하시면서 한참 동안 하늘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는 일이 별로 없다, 이런 글들이나 뭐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더더욱 누워서 하늘을 이렇게 편안하게 바라보는 거는 정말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어릴 적에는 그냥 놀면서 그냥 아무 때나 들어 누워가지고 하늘 이렇게 쳐다보면서 구름 멍하니 쳐다보고 있고 그랬는데, 어른이 돼서는 그럴 일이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캠핑을 제가 자주 가지만 캠핑을 가도 위에 대부분 타프라고 그러죠. 이렇게 타프를 치잖아요. 그늘막 같은 거. 그러니까 내 머리 바로 위를 누워서 하늘을 바라볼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한번, 어, 달리기를 하고 나신 다음에 드러누워서 하늘을 한번 바라보시고요. 저녁에 달리시는 분들은 뭐 구름이나 이런 거 잘 안 보이겠지만 가만히 누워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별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매치 페스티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치 페스티벌 먼저 라운드 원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원은요, 신라면과 진라면의 대결이었습니다. 사실 신라면이 어, 연간 매출액이라든지 판매량에 있어서는 항상 진라면을 압도해 왔습니다. 가끔 진라면이 이길 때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부동의 일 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 개인적으로 진, 신라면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예, 진라면이 승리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의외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진라면을 먹지만, 어, 좀 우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진라면 팀이 우승한 이제 신라면 팀과 진라면 팀의 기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라면을 선택하신 분은 열두 분이셨고요. 진라면을 선택하신 분은 서른한 명이었습니다. 네, 열두 명 대 서른한 명. 이제 거의 세 배 가까운 그런 차이가 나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서른한 명이 달린 진라면 팀이 총 거리가 백칠십일 점 칠칠 킬로미터를 달리셔서, 어, 선택하신 분도 많고 달린 거리, 누적 거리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요, 어, 평균 페이스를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신라면 팀의 평균 페이스가 예, 훨씬 더 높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십 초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사실 평-, 평균 페이스가 이십 초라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신라면 팀을 달리시는, 신라면에서 달리시는 분들이, 음, 훨씬 더 달리기 속도가 빠르셨습니다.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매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뭔가 달리기를 할 때 약간 이렇게 좀 매콤하게 달리기를 한다? 이런 느낌이랄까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진라면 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라면 팀 라운드 원은 진라면 팀이 승리를 하게 됐고요. 어, 승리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저도 진라면 좋아해서 <laughs> 내심 기쁘긴 한데 그래도 신라면이 이렇게 밀릴 줄은 정말 몰랐어요. 자, 그리고 어제 매치 페스티벌 라운드 투는 먼저 먹는, 맛있는 거를 먼저 먹느냐 아니면 뒤에 먹느냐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먼저 팀, 나중 팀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어, 제가 현재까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상태에서 확인을 해보니까요, 먼저 팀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네, 뭐 신라면, 진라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먼저 먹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오, 이 영상이 올라왔을 때는 이미 결과가, 예, 집계가 끝났을 테니까요. 저의 스타일을 좀 얘기 드리자면 저는 나중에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음식 먹을 때 약간 흐름을 생각해요. 음식을 먹는 그 시간을 약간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만들어 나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점점점 뭔가 음식을 먹으면서 감정이 점점점 고조되다가 이제 절정 단계에 달았을 때 가장 맛있는 음식, 맛있는 부위를 딱 먹어서 이렇게 그날 식사의 절정을 맞이한다. 약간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 맛있, 먹을 때 맛있는 거를 약간 후반부에 좀 배치를 하고, 어, 점점 점점 맛있는 것들을 먹어나면서 이 식사를 하는 즐거움을 고조시켜 나가는데, 먼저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의 그 댓글이랄까요? 댓글이나 입장을 보니까 어, 그분들의 생각도 나름 이해가 되는 부분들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일단 러너들은 맛있는 걸 먼저 먹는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 라운드 원 같은 경우에도 신라면 진라면이었잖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은 진라면을 더 좋아하는구나, 이런 성급한 일반화를 했는데, 어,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아, 러너들은 맛있는 걸 먼저 드시는구나, 이렇게 <laughs> 일반화의 오류를 좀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매치 페스티벌 라운드 쓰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결은요, 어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왜 나는 이걸 선택하는 걸까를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선택지입니다. 그리고 인류가 배설이라는 걸 하는 이상 아마 이 논쟁은 여전히 계속되지 않을까, 계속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자, 오늘의 매치 페스티벌 라운드 쓰리의 주제는요, 바로 두루마리 휴지를 걸 때 휴지 끝이 안으로 들어가게 거는지 아니면 밖으로 나오게 거는지 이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어, 두루마리 휴지를 화장실에 딱 걸어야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방법을 선택하실지 오늘 결정하시면 됩니다. 선택하시면 됩니다. 안쪽 팀과 바깥쪽 팀, 이렇게 두 팀을 나누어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신념, 같은 신, 이걸, 이걸 신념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같은 신념을 가진 동료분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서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몇 번 얘기 드렸지만 진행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 댓글에 어떤 방법을 선택하셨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간단히 써주시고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선택과 달리기 기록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제가 집계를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시간과 달리기 거리를 적도록 이렇게 좀 해줬으니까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의 트레이닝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의 트레이닝부터 얘기 드릴게요. 저는 오늘 편안하게 달리는 베이스 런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내일이 십사 일차가 인터벌 트레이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몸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편안하게 달리기를 할 예정이고요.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회사 일이 조금 타이트하게 돌아가서 제가 어, 횟수가 좀 줄었어요. 매일 하는 횟수가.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서 어, 십삼 일차 오늘은 음, 회사에서 한 최소한 네 번 정도는 근력 운동, 잠시 몸을 푸는 시간을 가지고 근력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나름 타이머를 걸어두고 하긴 했지만 그것보단 이번엔 아예 그냥 시간을 어느 정도 정해놓고 알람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어, 그렇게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십삼 일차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목요일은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 식사를 샐러드를 했는, 샐러드를 먹었는데 어제는 샐러드를 점심 저녁을 반반씩 나눠서 먹었어요. 그런데 오늘 그 이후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있다가 저녁 됐을 때 저희 아내가 싸준 샐러드를 먹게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좀 걱정이 있어요. 최근에 제가 단백질 섭취량이 조금 줄었거든요. 샐러드에 사실 뭐 닭고기나 이런 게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따로 먹는 것보다는 양이 좀 줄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달리기 트레이닝은 매일 달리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어떤 근육을 빨리 회복시켜주기 위해서는 단백질을 좀 먹기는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지금 개인적으로 조금 고민 중인데, 아무튼 운동하시는 분들은 좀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단백질 섭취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들, 그리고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들 트레이닝 계획 얘기 드리겠습니다. 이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들은 오늘 걷기와 휴식을 하는 날이고요. 제가 누누이 얘기 드렸지만 정말 최대한 잘 쉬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잘 맞는 휴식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이 휴식을 하는 이유는 다음 달리기를 더 잘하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어떻게 쉬어야 이 다음 달리기를 좀 더 더 잘할 수 있을까? 어, 부상이 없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삼십 분 달리기 도전하시는 분들은요, 구 분 달리고 삼 분 걷기를 두 번 하는 날입니다. 이제부터 서서히 힘이 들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런데 뭐 앞에도 몇 번 얘기 드렸지만 이렇게 힘이 드는 경우에 그 달리기 하시는 시간을 이렇게 좀 n분의 일로 나누어서 달리시면, 전략적으로 달리시면 좀 편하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이 구 분 달리기니까 삼 분씩 나눠서 세 번 이렇게 달리시면 되고요. 삼 분씩을 어, 서서히 좀 페이스가 올라가게, 처음에는 굉장히 천천히 조금 더 빠르게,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목표한 페이스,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만들게 되면 그래도 좀 나으실 겁니다. 마라톤 풀코스 뛰시는 분들도요, 달리기 전략을 짤 때 머릿속으로 이렇게 킬로 단위 혹은 뭐 오 킬로미터 단위로 쪼개서 훈련을 짜고 실제로 트레이닝 할 때도 그렇게 하고 달리기를 하시는 날도 그 쪼갠 거에 따라서 전략을 만들어서 달리기를 하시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풀코스 아니더라도요, 이렇게 짧은 시간을 달린다 하더라도 나눠서 달리시게 되면 훨씬 더 편안하게 달리실 수 있을 겁니다. 댓글에 대한 피드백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리고 있는데 제가 뭐 얘기 드렸지만 다 읽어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우선 엄기웅님께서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아, 엄기웅님께서는 맛있는 부분을 먼저 드시는 것 같다고 얘기를 했고요. 핫도그는 반대라고 하시는데 핫도그는 왜 반대죠? 핫도, 핫도그가 반대인가요? 네, 아무래도 반대이긴 한데 대부분 맛난 거를 먼저 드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팔 킬로미터 천천히 달리셨다고 하고요. 러닝화가 수명을 다한 건지 요즘 발목 안쪽이 부담도 있고 과체중이기도 해서 천천히 달립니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어, 과체중이신 경우에는 정말 어느 정도는 몸이 가벼워졌다라는 느낌이 드실 때까지는 너무 페이스를 무리하시기, 무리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푸마 러닝화 구매하셨다고 하네요. 어, 최근에 푸마 러닝화 좀 할인을 많이 했는데 그때 아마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새 신발, 어, 새 신발 신고 뛰면 굉장히 좋죠. 처음에 러닝화 새로 하셨을 때는 아무래도 기존 러닝화와 어떤 느낌도 굉장히 다르고요. 아직 러닝화가 뭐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 발, 발에 익지 않았다고 해야 되나? 완전 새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처음 러닝화 신었을 때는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달리기를 약간 페이스를 좀 줄이면서 편안하게 달리시면서 신발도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신발도 좀 풀려야 되고요. 우리 몸도 그 신발에 좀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새, 새 신발 신었다고 너무 신나가지고 막 딸, 빨리 달리지 마시고요. 조금만 여유 시간을 가지고 달리시면 좋겠습니다. 썬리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역시나 맛있는 거 먼저 드신다고 하시고요. 덜 맛난 걸로 배 채우고 먹는 것보다는 더 맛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laughs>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하시네요. 맛난 부분부터 먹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참을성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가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맛난 거 먼저 드신 분들은. 그런데 아닐 수도 있고요. 또 왜냐하면 지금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먼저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 나름의 뭔가 전략적인 이유가 좀 있거든요. 다이어트 하신 분들도 있고, 있기도 해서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뒤에 먹잖아요. 제가 참을성 있느냐? 딱히 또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뒤에 먹는다고 해서 참을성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다음 베란다 토킹킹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오랜만에 댓글 달아주셨네요. 아, 역시 맛있는 것부터 먼저 먹습니다 라고 하셨고, 갑자기 붕어빵이 먹고 싶다라고 하는, 갑자기 가뿐붕. <laughs> 아니, 붕어빵이 왜 갑자기 떠올라요 지금? 그, 아, 이미지에 빵이 있어서 그렇구나. 네, 저 역시도 베란다 토킹킹님의 댓글을 보자마자 붕어빵이 먹고 싶어졌습니다. 오랜만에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영민님께서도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오늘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에 삼십 분 달리고 출근하셨다고. 와, 정말 일찍 일어나시고 정말 아침에 일찍 또 달리기를 하십니다. 아, 제가 정말 부러울 정도로 너무 달리기를 즐겁게 하시고 열심히 잘 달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제가 최근에 올린 다이어트 팁대로 cadence 높이고 쿨 다운 십 분 정도 걸었더니 평소보다 운동 효과가 좋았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아, 다행입니다. 이게 또 사람마다 달라서 어떤 분들은 어, 별 효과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달리기를 마치고 점프를 해봤는데 몸이 스프링처럼 가벼웠고 기분도 덩달아 좋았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 글을 보고 너무 부럽습니다. 스프링처럼 가볍다라고 하셔서 너무 부럽습니다. 저는 좀 무거운 스프링이라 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좀 가볍게 좀 뛰고 싶어요. 네, 그리고 이영민님께서도 마찬가지로 맛있는 걸 먼저 드신다고 하네요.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고, 네, 그리고 아, 당을 빨리 올리지 않는 효과가 있다고 하시는군요. 오, 어, 저는 이거는 몰랐는데 앞으로 저도 먹을 때 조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치 페스티벌은 운동 강도를 조금이라도 높이는 효과가 있어서 좋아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원래 저의 의도가 약간 그런 게 있었거든요. 조금만 더 달려볼까? 어, 조금만 더 오늘 열심히, 오늘은 조금만 더 열심히 한번 달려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이런 의도가 좀 있었는데 그런 저의 속셈이 <laughs> 잘, 잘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이영민님 앞으로도 열심히 달려주시고요. 아, 정말 너무나도 꾸준히 운동하신 모습 보면서 저도 사실 솔직히 이영민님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서 좀 자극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탱이님께서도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와, 굉장히 또 길게 남겨주셨습니다. 십 킬로미터 달리셨고요. 지금 풀코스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남은 기간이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나요? 그 정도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훈련 잘 하시고 꼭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 탱이님께서도 저랑 같네요. 맛있는 부분은 나중에 먹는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나중에 먹는다는 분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아, 원래는 훈련 계획이 십오 킬로미터셨는데 오 킬로미터부터 발목에 시큰거림이 느껴져서 십 킬로미터까지 달리고 마무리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잘하셨어요. 훈련이라는 게 항상 그 유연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냥 내가 오늘 이걸 하기로 했으니까 무조건 해야 돼, 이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탱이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짜가 정해져 있는 마라톤 대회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훨씬 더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끝까지 안 달리시고 중간에 돌아오신 거는 훨씬 더 전략적으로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절대 이거 내가 뭔가 좀 잘 못했나, 포기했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영상을 보면서 쉬어야지 하면서도 몸은 밖으로 향한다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삼십 일 달리기 하고 나서 저도 이제 매일 달리기를 하고 있고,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용기를 내셔가지고 달리기 하신 분들이 좀 많아진 걸 보고 정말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 삼십오 킬로미터 훈련 남으셨다고 하는데 이제 삼십오 킬로미터면, 삼십오 킬로미터면은 정말 이제 힘든 훈련이거든요. 네, 잘 끝내시고 부상 절대 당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십 일 남기고 부상 당하시면 거의 절반 이상은 훈련을 못 하시는 게 되고, 그 다음에 컨디션이 완전히 엉망이 될 수 있고요. 가장 큰 문제가, 어, 하프 이상, 하프나 풀코스 훈련을 하실 때 부상을 당하게 되시면은 이게 심리적으로 굉장히 사람이 위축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달리기를 하다가 풀코스 다, 마라톤을 하다가 보통 우리가 한 삼십 킬로미터 지점 지나고 나서부터는 정말 힘들고 삼십오 킬로미터부터는 죽을 것처럼 힘들거든요. 그런데 그때 내가 예전에 부상당했던 게 막 떠오르면서 내가 지금 또 부상을 당해서 못 달리면 어떡하지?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계속 심리적으로 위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페이스도 떨어지게 되고 힘이 빠지니까 달리기가 점점점 힘들어져요. 그래서 절대 이제 남아있는 기간 동안 부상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민티님들 남은 오후도 즐겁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라고 인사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저희 영상에 댓글을 굉장히 길게 달아주신 분들 계신데 사실 이렇게 댓글을 길게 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시간을 써서 써야 되니까. 어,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있고, 어, 다른 분들이 이 긴 댓글들을 보시고 또 달리기에 대한 어떤 동기부여 그런 것들이 되셔가지고 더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도 일지 열심히 써주시고요. 또 이 일지를 보시는 분들은 또 대댓글을 통해서 격려해 주시고 또 다른 분들은 어, 이런 댓글에 대댓글 달아주시면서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십삼 일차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그런 말이 있어요. 직장인들이 가장 못생겨 보이는 날이다. 이게 그만큼 직장인들이 가장 피곤하고 힘든 시기다, 이런 얘기일 것 같고요. 직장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목요일은 정말 일주일 중 가장 힘들고 피곤한 그런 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금요일은 그 다음에 휴일이니까 그래도 뭔가 희망이 있잖아요. 근데 목요일은 뭔가 주중이라는 생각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들 힘내시고요. 달리기 꾸준히 하시면서 이 힘든 시간 견뎌내시고 오늘 하루 지나면 또 즐거운 금요일이잖아요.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빨리 달리기를 하러 가야 돼서 오늘 영상 이렇게 빨리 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